안녕하세요. W 매거진 박재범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앨범 나오는데요. 꼭 들어주세요.
네, 본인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되게 더운데 그래도 네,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The Road Less Traveled 앨범을 만든 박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앨범 이야기를 이제 슬슬 나눠볼 건데 재범 씨가 데뷔하신 지 11년 차
다 아는 내용이지만 그걸 약간 한 다큐에 담은 걸 이제 쭉 연달아서 보니까 약간 되게 남달랐어요. 그리고 약간 제작하기로 했을 때 내가 약간 좀 상상했던 그 비전 약간 거의 그대로 나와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screening 하는 자리에서 본인 눈물 흘리셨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아야, 울진 않았죠. 네가 운 거 아니야?
울었다는 소리가 아니, 울었다는 소리를 제가 들어가지고
옆에서 네가 약간 이렇게 닦던데 휴지로.
일단 이번 앨범의 제목 The Road Less Traveled 한국말로 이제 번역을 하면
덜 가는 길이죠. 네.
좀 덜 사람들이 선택하고 가려고 하는 길을 본인이 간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죠. 뭔가 저는 항상 이렇게 아무리 위치가 올라가더라도 아무리 잘 돼도 뭔가 항상 내 자신을 내려놓고 또 초심을 잃지 않고 약간 다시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많아요. 약간 뭐 개인적인 그런 욕심 그런 것도 있고 그래야 내가 원하고 추구하는 길을 갈 수 있으니 특히 힙합 쪽에서는 그렇잖아요. 이게 아무리 뭐 유명하더라도 아무리 뭐 히트곡이 있더라도 뭔가 약간 증명을 해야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리스펙 해주잖아요. 저도 모르게 그 길을 선택하는 것 같아요. 약간 이게 되게 어렵고 훨씬 오래 걸리는 길이지만 이제 이 길을 선택하고 나서 이뤄낸 다음에 정말 너무 뿌듯해요. 너무 뿌듯해요. 저도 오래 가려면 이 씬과 이 문화와 모두가 잘 돼야 나도 이제 오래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상 그 순간에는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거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이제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죠. 예, 예, 빵빵거리니까 약간 동의하는 것 같은데. 네네, 예. <laughs> 네, 그래서 하는 거죠. 이게 약간 모두가 잘 돼야 길게 갈 수 있으니까, 예, 오래 남으니까 그런 거죠. 예.
음악에 앞서서 일단 앨범 artwork도 너무 인상 깊은데요.
길을 걷고 있죠. 제가 제 모습이 걷고 있고 또 그거를 약간 걷는 과정을 약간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그, 예? 어떤 거? 아, 그 에볼루션?
네, 그런 느낌도 있어요.
아, 그거는 조금 달라요. 예, 그거는 예전에 했어요.
근데 오히려 그 진화론이면 이게 좀 더 퇴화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laughs> 맞아. 오히려 줄어드는데 막 이거.
공부를 <laughs>
벨디란 친구 있어요. 디자인을 또 맡아가지고 여기 이제 글씨와 다른 디자인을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이거의 뜻은 뭔가요? 이 선들,
이 선은 아마 확인하려면 벨리한테 통화.
그 심장 박동 그거 <laughs> 아니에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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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일단 이 앨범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고, 일단 그러면 본격적으로 음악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이 곡 1번 트랙으로 배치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단 그 제목이 What Up, What Up이고 뭐 What Up이 한국어로 약간 하자면 뭐 안녕인가?
어이,
그렇죠. 약간 어이 뭐 이래서 약간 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싶어가지고.
<laughs> 주먹을 막 주먹을 막 주목을 받고
아니, 주목, 주목을 받고 주목 받고 싶어가지고 좀 되게 클래식한 boom bap 힙합이라서 이번 곡은 이제 그레이 형님이 producing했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들어볼까요?
네.
Yeah, now ask around how many miles I keep fair, talking so motherfucking cheap. How many promises I kept, how many tears my mom wept. Priceless to see her smile, now she full of happiness. The hours is countless. I grind like I'm closer to death. I never rest, clueless, you never know, no, when's your last breath. So before the day comes, we gon' get it, we gon' get it, we gon' live it, we gon' breathe it, we gon' eat it, we gon' shit it, we gon' kiss it like we miss it. We done did it like we destined, finna preach it like a reverend, finna preach it like a reverend. Oh Lord, all my people, what's up? What's up?
Flamingo the Dawn, nigga, EGMG.
What's up? What's up?
Watch out the
네, What Up이란 곡으로 제가 약간 그 담고 있는 그런 말들을 하고 싶었어요. 뭐 내 다짐과 마음가짐, 제가 뭐 말로보다 행동하는 게 훨씬 더 무게감 있고 더 진정성 있다 이런 말들도 있고, 내가 약속이나 몇 개나 지켰고, 뭐 어머니가 눈물을 얼마나 흘렸는데 이제 어머니 그 미소 짓는 모습 보는 게 이제 너무 뿌듯하다, 뭐 이런 그 제 이야기들이 약간 많이 담아있는 그런 곡이에요. PH1도 래퍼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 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아요?
이거 멋지네요. 되게 멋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boom bap을 너무 좋아하니까 듣자마자 그냥 너무너무 이렇게 흥을 탈 수 있고 가사가 되게 감동이 있네요.
네. 네.
부모님 얘기도 많이 나오고 또 얼마나 재범 씨가 이 지금 하시고 있는 행보를 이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곡이라서.
Up in the twilight, happy faces with a dirty smile. Up in the twilight, enemy be acting like a pal.
Oh, I got the bass. 예쁜 옷 입으니 내가 화나지. Oh, I got no pen. 권대호 선배님 미안해 그냥 난 빠져. 또 달래고 폰으로 세어봐라 스케줄 절반과 고등생 나 369 중에 360 나머지 말대로 2360 party yeah. 말했지 넌 딱기까지 yeah. 말했지 넌 딱기까지 yeah. 우원재 말 못해 우원재 말 못해 그 그래서 난 다 끝까지 yeah.
네, 이번 곡도 원재가 hard carry였네.
아, 너무 멋있네요.
아, 진짜.
너무 멋지네요, 진짜로.
네, 이 곡 내용은 약간 좀 뭐 Twilight이란 곳에 자유도 이제 제약이 있고 가식적인 웃음 뒤에 더러운 약간 의도들도 있고 적들도 약간 앞에서 친구인 척 한다. 좀 corrupt가 뭐예요? Corrupt.
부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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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부패.
부패? 아무튼 그런 것들이 에 대해서 약간 제 가사 내용은 그래요. 예. 뭐 원재 씨가 너무 멋있게 이렇게 해줘서 너무 멋있는 곡이 나왔어요. 이 PH1 모신 김에 PH1도 피처링한 곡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Shooting caffeine in the membrane as I grind harder, only looking back so I can right my wrongs. No ghostwriter, a family of four. We used to dream of all the things we could never afford. Now I'm counting cash and writing checks, a bank teller. A way to show love to my mama, but I still tell her to verbalize a moment like this, yeah. <laughs> We came a long way, ain't nothing new, that's why I always kept the front page, yeah. It's time to turn the embers into
와, 나 그 PH1 그 verse에 어렸을 때 바지에 오줌 지렸다는 내용이 있었던데 왜 그거 왜?
<laughs> 그런 내용 없고요. <laughs> 또 어떻게 보면 재범이 형의 지금 스토리랑 되게 비슷해요. 미국에 살 때는 돈 조금 더 벌어보려고 조던 같은 거 새로 사서 resell하고 뭐 그러던 애가 1, 2년 사이에 맨벌러 체인 받았고, 그리고 지금은 부모님께 뭐 체크 써드리고 부모님께 뭐 이렇게 효도하고 있다.
맞아 맞아.
뭐 <laughs> 그 체크, 네, 수표 같은 거 뭐 돈을 드리고 있고 뭐 이래저래 효도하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되게 비슷함이 있네요.
책을 써드렸어요? 네, 저도 PH1 verse 듣고 만족스러웠어요.
I risk looking soft to avoid situations where my homies could get killed. Small-minded, petty shit, something we don't entertain. We do something lame, live and learn, do it never again. Then we teach game to one another. Because y'all my brothers, my actions reflect y'all, so I never move like a sucker. I'm slipping, I'm falling, I can't get up. I know you'll catch me, support me, and help me get up. Yeah, this bullshit's whatever, I'll show nothing but love. Bitches, money, fame, it's cool, but it means nothing above. So let's enjoy it while it lasts, with the smiles and the laughter. Till you up in your casket, let's get it. Look up at the sky, look down at the earth. I need you, I need you right here. Are you down for the ride? Right next to me, for this legacy. I need you, I need you right here, for this thing called life.
네, 이번 곡은 Legacy라는 곡이고요.
그레이 형이 producing한 건데 이거는 좀 더 약간 좀 긍정적이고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가지고 뭐 가사 내용이 뭐 내가 만약에 바보 같은 행동을 하면 그걸 보고 배우고 내가 이제 내 식구한테 알려준다. 이제 똑같은 이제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뭐 아니 우린 서로 챙겨야 되고 서로 아껴야 되고 내가 이제 미끄러지고 넘어질 때 나를 잡아주고 다시 일으켜주고 그렇게 할 거라고 믿는다. 뭐 다 같이 사는 세상이니까 자기 자신만 생각하지 말고 이제 다 같이 남는 유산, legacy, 유산이니까 다 같이 서로 챙기면서 약간 살자 이런 거죠. 자기 생각만 하지 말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뭐 이런 내용이에요. 네, 좋은 내용이죠.
You gon' love me or yeah, they on it. Either way, I'ma make it. It's AOMG, got an 8 ball, I'ma be able to see. Need all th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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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One of the ones. Feeling the jam, fuck up the game, feeling so high, oh yeah.
와,
Hard carry 한 거 맞네요.
재범 씨도 너무너무 잘했는데 너무 soulful하고
Hard carry 한 거 맞네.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노래 내용은 뭔가 약간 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물론 당연히 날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크게 봤을 땐 우리를 위해라고 생각하고 약간 움직이는 사람이라서 For Ourselves가 진짜 우리를 위해라는 내용이고요. 우리가 약간 정말 hustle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성장했고 많이 커왔다. 우리 앞으로 뭔가 계속 잘 해나가자.
그 재범 씨의 가사를 늘 보면 토픽은 다른데 항상 공통된 그런 메인 키워드가 있는데 우리, 뭐 공동체, 뭐 커뮤니티 약간 이런 내용이 항상 많잖아요.
네네. 네네.
삶의 주변 환경은 변했는데 그 주위에 본인이 keep하고 있는 그 공동체는 변함이 없네요.
네. 그렇죠. 당연하죠. 일단 확실히 제가 한국 scene에서는 제 자리를 증명한 것 같지만 이제 또 시애틀이나 미국에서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예, 거기서 알아주질 않고. 그래서 이번에 약간 영어로 다 해서 내가 이 미국 힙합 scene에서도 시애틀 scene에서도 나는 여기 설 자리가 있다. 예, 증명하고 싶었죠. 예, 제 이야기, 솔직한 이야기, 내 진정성, 내 음악성 보여주면서.
증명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메시지나 그런 걸 봤을 때 형의 삶으로 걸어왔던 것들이 이제 이 음악으로 반영이 되니까 그거 자체가 진정성이 있으니까 뭐 미국에서는 어쨌든 힙합이 좀 진정성이 있어야 어느 정도 인정을 받잖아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너무 가짜면 또 인정을 못 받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재범 형이 지금 지름길이 아닌 좀 더 어려운 길을 택했지만 그것이 언젠가 또 빛을 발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한 가지 간단한 질문인데 이 곡들에 지금 영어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앨범이 조금 더 미국 시장을 생각하고 만드신 건지.
당연히 이제 영어니까 그래도 뭔가 이제 제가 Worldwide라는 앨범 있잖아요.
네. 네.
그 한국어로 단 힙합 앨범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영어로 해가지고 힙합인 앨범 없어가지고 아, 이때 타이밍에 딱 내면 좋을 것 같다. 제가 막 진짜 미국 가가지고 프리스타일도 엄청나게 하고 뭐 피처링도 많이 하고 또 약간 싱글이랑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냈는데 아티스트는 약간 좀 앨범으로 많이 이제 사람들이 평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멋있는 앨범 딱 만들어야겠다 해서 그래서 한 것 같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대중적이지 않은 곡이지만 그래도 약간 한 번쯤은 다들 이렇게 돌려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잘하네.
아, 네, 괜찮으시네요.
좋았어요. PH1.